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알곡과 쭉정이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예수를 증거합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라고. 이것을 성경이 증거하고 성령이 증거합니다. 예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신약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예수님을 네 가지로 성경이 잘 정리했죠. 첫째는 모든 만물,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이시다. 두 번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리시고 인간에게 은혜를 주신 구세주 하나님이 예수이시다. 세 번째는 이 세상 임금인 마귀를 심판하시는 심판주 하나님이 예수이시다. 네 번째는 이제 예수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영접하고 구원하시려고 다시 재림하시는 재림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예수를 믿는 자는 창조주 하나님, 구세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 재림주 하나님으로 바로 알고 믿으면 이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잘 정리되고 예수를 믿어도 건강하게 예수를 잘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고, 신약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하나님이라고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순간 귀신이 예수를 먼저 알고 증거합니다. 왜? 영은 영을 알아본 겁니다. 귀신은 영입니다. 영인데 어떤 영이에요? 더러운 영입니다. 영이 영을 알아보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귀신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제일 먼저 증거한 것이 첫째, 귀신이 증거하는 겁니다. 이건 예수님이 증거한 게 아니고 귀신이 예수를 증거한 겁니다. 첫째는 뭐라고 귀신이 증거하냐면, 예수는 귀신이 먼저, 제일 먼저 귀신이 우리는 예수가 누군지를 압니다. 우리가 누군지를 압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멸할 귀신, 우리 귀신인 우리를 멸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는 예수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귀신이 예수를 증거합니다. 귀신이 영이 영을 안다. 우리가 예수를 압니다. 우리를 멸하러 오신 분인 걸 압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압니다. 이게 마가복음 1장 24절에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어허, 이 자식들, 귀신 나버리기들이 나를 알아주네. 고맙다. 아이고 이놈들 봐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니고 마가복음 1장 25절에 보면 예수께서 즉시 꾸짖었어요. 그리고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의 증거를 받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증거를 받는 분이시기 때문에 귀신을 꾸짖어 쫓아내신 겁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피조물의 증거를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는 또 사람의 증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로 알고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어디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사도신경 하자요. 사도신경 하죠. 이 사도신경은 원래 천주교의 고백입니다. 2만 가지의 고백 중에 사도신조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 기독교가 이걸 가져와서 격상시켰어. 사도신경. 조를 경으로 시켜서 예배 시간에 이걸 합니다. 새벽 기도하는데 신앙 고백하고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 천주교 고백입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 고백하는 순간 난 너 모른다. 우상을 고백하는 자를 내가 모른다. 도무지 모른다. 내게서 떠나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차라리 신앙 고백합시다 그러면 마태복음 16장 16절 하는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 끝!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증거를 받지 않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를 축복은 하셨지만 마태복음 16장 20절에 보면 제자들을 경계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래. 다른 성경책에 보면 아주 엄히 엄히 경계하여 말하지 말라. 너 고백은 내가 축복하는데 너의 증거는 내가 받지 않는다. 나는 성령의 증거를 받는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또 제자 빌립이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싶어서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라고 간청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게 요한복음 14장 7절입니다. 이 말씀은 내가 누구다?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 내가 아버지라는 것도 알 것이다. 아버지라는 말은 창시자라는 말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인 것을 알았다면 너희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그래도 빌립이 이해가 안 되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라고 간청하니까 예수님이 다시 한번 빌립에게 설명합니다. 이게 요한복음 14장 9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예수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시며 하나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뭐라 그랬죠? 창시자, 창조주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것은 모양인 우리 안에 알곡이 되시는 예수를 모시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 육신의 창시자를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아버지. 그래서 성경은 육신의 아버지를 창시자 아버지라고 하지 마라. 너를 창조하신 분은 만유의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믿으라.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영생이 뭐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하고 하나님이 하나가 되는 순간, 인간과 하나님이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그 순간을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인간은 모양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란 말은 껍데기예요. 형상이란 말은 알곡이란 말이고 내용이란 말입니다. 껍데기 안에 내용이신 그리고 알곡 되시는 예수가 우리와 하나가 되기만 하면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 되어 구원을 얻고 구원 얻은 자에게 성령의 생명이 임하면 영생을 얻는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위하여 침례를 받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라. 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 자들이 구하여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우리가 알곡 성도가 된 자요, 하나님과 하나 된 자요, 껍데기 안에 내용이 들어와 있는 자요, 예수 안에 있는 자요, 예수와 하나 함께한 자요. 그래서 이 사실을 성령이 인쳐주시면 비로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육체가 있는 동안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죄 있는 인간이 죄 없는 예수와 하나가 되는 순간 인간은 죄 없다 함을 받고 죄 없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처럼 영생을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인인 인간이 죄 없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뭘 해야 돼요? 죄를 회개해야 되고, 회개해야 예수의 피가 뿌려지고, 예수의 피가 뿌려져야 은혜를 입게 되고, 은혜를 입어야 죄 용서를 받게 되고, 죄 용서를 받아야지만 인간과 하나님이 비로소 연합하여 하나가 될 수 있고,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성령은 진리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보증해 주시는 겁니다. 구원은 진리 되시는 예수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쭉정이가 알곡을 모시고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알곡으로 인해 곡간에 들어가도록 돕는 분이십니다. 알곡은 예수입니다. 보배는 예수입니다. 하늘의 밀알은 예수입니다. 겨자씨는 예수입니다. 그래서 알곡이신 예수 안에 있으면 당신은 이미 알곡입니다. 예수 믿으면 이미 빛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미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당신은 알곡이십니까? 쭉정이십니까? 알곡이십니까? 쭉정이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